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말을 마치매 야고보가 대답하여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므온이 말하였으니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할렐루야. 예, 연휴의 긴 기간을 마치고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말씀 가운데 또 거하면서 제 말씀과 동행하는 우리의 또 한 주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도행전 오늘 십오 장의 말씀을 함께 봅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은 어떤 내용이 담겨 있냐면은 예루살렘 회의 혹은 예루살렘 공의회 혹은 예루살렘 총회라고도 하는 장면이 실려 있는 것이 사도행전 십오 장입니다. 그래서 이 총회는 기독교 역사상 최초의 종교회의, 최초의 종교회의입니다. 그래서 이방인 신자들로 인해 발생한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서 개최된 것이 바로 이 예루살렘 총회입니다. 어, 사도 바울 그리고 바나바가 어, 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돌아옵니다. 그 돌아오는 와중에서 이 떠들썩한 한 사건이 일어나더라. 그 사건이 오늘 회의가 열리게 된 배경이 됩니다. 그 사건은 무엇이었나 하면 그것은 당시에 예루살렘 교회 유대인 신자들은 이방인으로서 개종한 자들도 할례를 받고 율법을 준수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였습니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그 가운데서 이게 옳으냐 그르냐에 대해서 논쟁이 일어났습니다. 바리새파 중, 바리새인 출신들, 그들을 중심으로 아, 받아야 된다. 저 이방인들 받아야 돼. 반드시 우리와 똑같이 할례를 받아야 돼. 그래야 구원이 있다.
할례를 받아야 구원이 있다라는 주장을 하면서 이방인들에게도 우리가 행했던 그런 율법의 모든 조항들, 모세 율법의 그것을 다 지키게끔 해야 된다는 것을 주장합니다. 그러나 그 반대편에 바울과 바나바 및 많은 사도들, 사도들은 무엇라 말합니까? 율법의 행위가 아니다. 율법의 행위가 아닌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사실, 그것을 전파하게 됩니다. 이 크게 이 두 부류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논쟁 가운데 오늘 말씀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논쟁의 마무리 단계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만, 그래서 그 베드로가 어제 본문에서는 일어나서 여러분, 아니 여러분도 매지 못하는 멍에를 왜 그들에게도 지우려 합니까? 라고 즉시 그 문제를 직시하게 만듭니다. 아, 우리도 못하는 걸 왜 그렇게 떠넘기려 하느냐? 그것은 옳지 않다. 구원이 어떻게 지금 이방인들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것을 그거 있는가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십이 절에서도 바울과 바나바 역시 자신들이 지금까지 선교 여행을 하면서 경험했던 것, 하나님의 그 이방인들 가운데 성령을 동일하게 내리시며 구원의 길로 인도하신 그 모든 것들을 보고 하면서 역시 사도들과 동일한 의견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구원을 베푸셨는가, 어떻게 표적과 기사를 또한 행하셨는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라는 것을 전달합니다. 또한 그러면서 십삼 절에서는 이제 예수님의 형제인 야고보, 열두 제자 중에 한 명인 야고보는 아닙니다. 그 야고보는 진작에 사도들 중에서 가장 첫 번째로 순교를 하였었죠. 여기는 예수님의 형제인 야고보입니다. 이 야고보는 그때 당시에 어, 많은 사람들의 인정을 받아서 리더로서 어, 많은 쓰임을 받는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야고보도 그 모든 베드로가 한 말들, 사도들이 했던 그 말들의 힘을 실어주면서 오늘 말씀이 무엇라 하고 있는가라는 것을 되짚어 주고 있는 장면이 펼쳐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두 부류의 사람, 두 부류의 사람들을 통해 우리는 깨닫게 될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는 어떤 부류이겠습니까? 바로 멍에를 지우려고 하는 자들의 부류입니다. 어제 본문부터 이어지는 자들이죠. 바로 율법주의적인 성향이 여전히 남아있는 자들. 내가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의 모습을 여전히 탈, 탈피하지 못하고 고수하고 있는 그들의 무리. 또 한편은, 한편은 말씀의 중심에 하나님이 지금 우리의 이 복음의 증거의 사역 가운데에서 어떻게 역사하고 계시는가, 그것을 오롯이 바라보며 이 사건을 만났을 그때에 바로 말씀을 통해 말씀을 비추어 바라보는 자들이 또 하나의 부류이겠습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 부류 중에서 어느 편에 속하여 있으며 또한 어느 편에 속하기를 이제 원하는가 하는 것을 함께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여전히 율법 속에 갇혀 있는 이 유대인들, 옛날에 과거 베드로도 그런 모습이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베드로를 깨뜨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환상까지 보여주시면서 야, 네가 저기 고넬료에게 가야 되겠다. 그것을 얼마나 그 사건을 통해서 베드로가 깨어지고 녹아지게 되었습니까? 아, 하나님은 이처럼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파하는 것을 원하고 바라고 계시는구나. 내가 이제까지 정말 고정관념, 나 유대교적인 선민적인 사상 가운데에 얼마나 갇혀 있었는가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을 알게 되니 이제 베드로도 이런 사건, 이방인들로 말미암는 이 논란의 이 사건 가운데에 이제 복음의 편, 하나님의 말씀, 그것이 무엇을 증거하고 계시는가를 밝히 보고 그 편에서 이제 여전히 갇혀있는 자들, 자기의 생각을 고수하고 있는 자들을 이제 설득시키는 편에 서 있게 됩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모습이 있지는 아니합니까? 어, 이 기존 유대인들은 어떻게 보면은 음, 내가 신앙생활을 많이 했다, 오래 했다, 일 년 했다, 오 년 했다, 십 년 했다 라고 하는 기존 성도들의 모습을 대변해 주고 있기도 합니다. 그 가운데서 그리고 여전히 나의 신앙이 형식이 되어서 율법주의적인 성향에 사로잡혀서 종교적인 의식 혹은 매너리즘 이런 것에 사로잡혀서 이제 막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한 걸음마 단계에 있는 자들, 이제 마구 은혜가 쏟아지고 있는 자들을 향해서 어떤 시선을 바라보고 있는가, 그것을 대변해주고 있습니다. 이 장면을 보면서 떠오른 한 단어가 텃세였습니다. 텃세. 텃세를 부린다라고 소위 말을 하죠. 이 기독교 우리 세계관에서도, 우리 교회 안에서도 이러한 텃세가 있지는 아니한가, 내가 그 텃세의 중심에 있지는 아니한가라는 것을 조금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텃세, 텃세의 사전적인 정의가 무엇입니까? 먼저 자리를 잡, 잡은 사람이, 먼저 자리를 잡은 사람이 뒤에 들어오는 사람에 대하여 가지는 특권의식, 이것이 텃세의 정의입니다. 먼저 자리 잡은 사람이 뒤에 들어오는 사람, 이거를 우리 교회에 적용하면은 기존 기성 신자들이 새 신자들에게 대하여 가지는 특권의식이다라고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혹은 뒷사람을 업신여기는 행동이다는 것입니다. 내가 더 우월하다, 내가 더 뛰어나다, 유대인들이 내가 더 특권의식을 가졌다, 우리만 구원받았다, 그런 의식을 가지듯이 이제 막 입교한 이 이방인 크리스찬들을 향해서 야, 야 우리도 고생했어. 어, 우리도 지금까지 하나님 믿느라 율법 지키고 뭐 하느라 얼마나 고생했는 줄 아느냐. 너희도 지켜야지. 우리가 지킨 거 너희도 이렇게 한번 해봐야지. 라고 하는 식의 방향입니다. 내가 했던 것을 기준 삼아서 내가 그것이 정답인 양 다른 사람에게 적용시키려고 하는 그런 모습, 우쭐대려고 하는 그 마음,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보는 업신여기는 듯한 행동, 또 아예 뭘 알겠어 라고 무시하는 듯한 그런 행동들, 말들, 그런 것들이 나에게는 있지는 않습니까? 근데 과연 그것이 진정 하나님이 원하고 바라시는 것인가? 그건 정말로 신앙생활인가 아니면 종교생활인가? 하나님 말씀보다 내 생각이 앞장서서 내가 믿었던 그 방식이 옳다라고 그것을 주입시키려고 하는 거 있지는 아니한가라는 것을 우리는 바라봐야 됩니다. 내 안에 텃세는 없는가? 신앙적인 텃세를 부리고 있지는 아니한가? 이것을 오늘 살펴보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삶의 자세가 되어야 되겠는가? 바로 사도들과 이 사도들처럼 또 오늘 야고보처럼 우리는 오늘 사건, 혼란, 혼란스러운 사건을 만났을 때 우리는 말씀에 비추어 바라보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야고보가 일어나서 이 베드로가 말했던 것들 그리고 바나바와 바울이 말했던 것을 지지해 주면서 그가 말합니다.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죠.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라고 하면서 아모스서 구 장 십일 절에 기록된 말씀을 끄집어내어서 그가 선포를 하죠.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자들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이 어려운 상황, 혼란의 상황, 논란의 이 상황 중에서 야고보는 말씀을 가지고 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저러 갈등이 생기게, 생기곤 합니다. 사건들이 찾아오곤 합니다. 우리는 그것이 다가온 그 한복판에서 우리는 먼저 잠잠하여 말씀 앞에 서야 됩니다. 말씀 앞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이 사건을 어떻게 풀어가야 될까? 우리는 말씀에 비추어 대입하여 풀어가야 됩니다. 야고보, 야고보는 오늘 아모스서를 가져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 오늘 일어난 사건을 대입하여 풀고 있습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고 그는 깨달은 것이죠. 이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는 장면인 것이다.
다시 일으키고 다시 지으시고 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마음이 그 아모스서에 기록되어 있었는데 그것이 오늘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다. 이 이방인들까지도 다시 일어나 주님 앞에 돌아와 이 교회가 오롯이 세워지는 것, 그것을 이 구약시대의 예언이 되었었는데 그 구약의 예언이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성취되고 있는 장면이 아닙니까? 라고 그들에게 말씀으로 풀어져 그를 해석시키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성경적인 시야, 성경적인 가치관으로 확장되어야 됩니다. 우리의 인생에 눈이 얼마나 협소합니까? 얼마나 좁습니까? 또한 어떤 사건에 딱 들어가게 되면 우리는 정말 더욱더 시야가 좁아지게 마련입니다. 어, 고속도로 같은 데서 이제 속도를 어, 점점점 내기 시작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시야가 속도와 비례해서 반비례해서 좁아집니다. 그래서 과속이 이렇게 위험하다라는 여러 이유 중에 하나가 그것입니다. 정말 시야가 좁아져서 양옆을 잘 보지 못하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에서 나의 욕심이나 나의 가치관이나 나의 생각이라는 그런 속도가 많이 가속이 붙게 되면 점점점 우리의 시야는 하나님과 상관없이 좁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내 중심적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내 속력을 멈춰야 됩니다. 줄여야 됩니다. 말씀에 멈춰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을 토대로 우리는 나의 사건을 한번 되돌아봐야 됩니다. 이것이 무엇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있을까? 오늘 야고보가 그렇게 하였듯이 우리도 오늘 말씀, 어, 하나님, 주님은 이 일을 통해 나에게 무엇을 바라고 계실까? 원하고 계실까? 어떤 구속사를 이루기를 원하고 계시는가? 이것을 우리는 말씀에 머물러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말하죠. 십구 절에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아라. 더 이상 괴롭게 하지 말아라. 그것이 우리의 뜻이 아니다. 사람의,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아니다. 이것은 우리의 잘못된 생각이다. 그러니 그것은 오히려 그들을 괴롭게 할 뿐이다. 괴롭게 할 뿐이다. 하나님의 뜻과 상반되기 때문에 그들을 괴롭게 하는 결과를 가져올 뿐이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어디에 있기를 원하십니까? 여전히 내 것을 주장하며 이것이 바르다라는 착각 가운데에 내 옆에 있는 가족을 또한 지체를 괴롭게 하고 있지는 아니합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그에게 복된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는 제자들과 또한 야고보와 같이 하나님 말씀에 기초하여서 많은 사람을 살리는 일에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두 번째 질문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이해할 수 없는 일을 만날 때 말씀을 다시 묵상하면서 생각을 정리합니까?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 인생 가운데에 생각지 못한 갈등과 논쟁과 사건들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우리의 감정대로 나의 경험과 생각대로 일을 처리하려고 하여 그것이 그릇된 길로 간 적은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 그 사건을 만날 때에 우리가 가장 먼저 할 것은 내 생각의 걸음을 멈추고 하나님 말씀에 빗대어 다시금 묵상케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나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길을 말씀에 순종함으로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